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께서 오셨습니다. 우리 서울역에서 노숙자분들 위해서 이렇게 오랜 세월 이렇게 사역하시면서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신 우리 하늘빛 교회 목사님께서 우리 주님의 사랑이 어떠한 것인가를 외쳐주셨을 때 여러분, 여러분들도 사랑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땅 우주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든 예수를 믿지 아니하든 햇빛과 여러분 오늘도 비를 주시듯 여러분 공기와 산소 저와 여러분들에게 공평하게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이 많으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지옥에 가는 것을 원하지 않고 계시고 영원하신 아버지의 나라야, 그 나라에 들어가기를 오늘 또 두 팔을 벌려 저와 여러분들을 고대하시고 기다리고 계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을 위하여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지금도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네. 여러분 아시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천국 가는 길은 오직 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요 이 세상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네. 여러분 우리 인간들을 한 줌의 흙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예수 그리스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게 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죄를 위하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를 믿는 모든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여러 많은 길이 있습니다. 하늘에는 비행기가 가는 길이 있고 바다에는 배가 가는 길이 있듯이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그러나 천국만큼은 여러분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수만 가지 수억 가지의 이름과 길이 있다 할지라도 오직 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만 영원한 생명이 있으며 여러분 주 예수를 믿는 자에게 예수님이 천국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를 말미암지 않고서는, 예수를 통하지 않고서는, 예수를 믿지 않고서는 이 세상에서 아무리 선하고 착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했다 할지라도, 나라를 너무너무 사랑하여 나라를 애국하고 나라를 구했던 일을 했다 할지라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 죄사는 사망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죄 결과는 지옥이듯이 여러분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예수 믿고 죄사함을 받지 않고서는 어느 누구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명예와 권력과 권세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소원이 이루어지고 여러분, 나의 인생에 성공을 했다 할지라도 아무리 부유하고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지 않는 자들은 어느 누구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나의 인생에 실패가 있고 이 땅에서 멸시와 천대를 받고 헐벗고 굶주리며 산다 할지라도 여러분, 나의 꿈이 이루지 못하고 나의 인생에 성공을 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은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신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 인생은 칠십이요 강건하며 팔십이요 그러나 우리가 칠십, 팔십 살 사는 동안에 너희는 수고와 고생뿐이라고. 이 세상에서 내가 아무리 성공을 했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부유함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고생과 수고가 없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듯이 여러분, 예수 안에만 참된 평안이 있고 예수 안에만 예수 안에만 참된 행복이 있으며 예수 안에만 기쁨과 감사가 있고 오직 예수 안에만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접하는 자, 그 하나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시고 예수를 믿으시고 선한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예수의 이름을 마음에 믿으시고 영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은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예수를 믿으시고 예수 믿으시고 영원한 생명과 여러분 하나님 나라, 여러분 아버지의 나라, 영원의 나라, 영원히 살 수 있는 나라, 여러분 참된 행복이 있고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는 나라, 사랑이 넘치는 나라, 영원히 살 수 있는 나라, 죽음이 없는 나라, 곡하는 것이 없는 나라, 슬픔이 없는 나라, 그 나라에 들어가셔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부르시면서 영원히 사시기를, 영원히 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